지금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. 우선 쭉 이렇게 피고요. 이렇게 피고 작은 것은 이렇게 골라서 작은 거를 따로 골라내는 겁니다. 작은 거를 이렇게 골라낸 다음에 이거를 선별이라고 하는 겁니다. 선별. 선별이라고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작은 걸 이렇게 골라낸 다음에 이게 이제 그릇입니다. 주걱, 주걱. 주걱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 저울에다가 실중량이 칠백오십 그램입니다. 실중량이 실중량이 칠백오십 그램이라 해서 요거를 요 무게를 뺀 다음에 삼십사 그램, 요 플라스틱 그램을 뺀 다음에 칠백육십 그램 정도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포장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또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우선 이렇게 펴놓고요. 작은 것은 이렇게 골라냅니다. 작은 것을 작은 것을 골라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주걱으로 퍼서 플라스틱에다 담아 가지고 요것이 실중량이 칠백오십 그램이 되게끔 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 플라스틱이 삼십사 그램입니다. 그래서 칠백오십 그램에 삼십사 그램 하면은, 어, 칠백팔십 그램 정도, 그렇게 정도 담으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한 박스에 네 팩이 들어가는데 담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. 요걸 손가락이 들어갈 수 있게끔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꺼내기 좋게끔 이 구멍이 되게끔 이렇게 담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꺼낼 적에는 이렇게 꺼내면 되겠습니다. 어, 이상으로 포장하는 방법을 마치겠습니다. 지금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. 우선 쭉 이렇게 피고요. 이렇게 피고 작은 것은 이렇게 골라서 작은 거는 따로 골라내는 겁니다. 작은 거를 이렇게 골라낸 다음에 이거를 선별이라고 하는 겁니다. 선별. 선별이라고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작은 걸 이렇게 골라낸 다음에 이게 이제 그릇입니다. 주걱, 주걱. 주걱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 저울에다가 실중량이 칠백오십 그램입니다. 실중량이 실중량이 칠백오십 그램이라서 요거를 요 무게를 뺀 다음에 삼십사 그램, 요 플라스틱 그램을 뺀 다음에 칠백육십 그램 정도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포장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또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우선 이렇게 펴놓고요. 작은 것은 이렇게 골라냅니다. 작은 것을, 작은 것을 골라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주걱으로 퍼서 플라스틱에다 담아 가지고 요것이 실중량이 칠백오십 그램이 되게끔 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 플라스틱이 삼십사 그램입니다. 그래서 칠백오십 그램에 삼십사 그램 하면은, 어, 칠백팔십 그램 정도, 그렇게 정도 담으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한 박스에 네 팩이 들어가는데 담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. 요걸 손가락이 들어갈 수 있게끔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꺼내기 좋게끔 이 구멍이 되게끔 이렇게 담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꺼낼 적에는 이렇게 꺼내면 되겠습니다. 어, 이상으로 포장하는 방법을 마치겠습니다.